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마이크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슈어 MV6 마이크입니다. 슈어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향회사이고 그 슈어의 엠브이 시리즈는 유에스비 타입의 제품군인데요. 제 채널에서는 무려 사 년 전에 엠브이 세븐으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다이나믹 마이크로 주변 소음을 적게 수음하고 사용 방식이 편리한 마이크로 성능은 믿고 구매할 수 있지만 가격대가 좀 비싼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엠브이식스는 더욱 간편해지고 가격대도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과연 새롭게 출시한 엠브이식스의 성능은 어떨지 사운드 테스트부터 기능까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품은 마이크 본체와 스탠드 받침대, 스탠드, 씨투씨 케이블, 설명서로 구성품은 딱 기본적으로 들어있을 것만 들어있는데요. 엠브이 세븐은 이렇게 받침대 연결부가 마이크 양옆을 잡아주는 방식이었는데 엠브이식스는 이렇게 중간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변경되었더라고요. 스탠드에 연결해주면 이런 모습인데 아래 받침대 무게가 꽤 나가는 편이라 책상 위에 올려뒀을 때 안정감도 좋고 잘 밀리지도 않더라고요. 스탠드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케이블이 씨투씨만 들어있다는 점에서 씨 투 유에스비 케이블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피씨에 C타입 단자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니까요. 다음은 외관인데요. 외관은 엠브이 세븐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 크기가 훨씬 작아졌고 금속 바디에 슈어의 로고와 대표 컬러인 연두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괜찮은 편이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어, 마이크 우측을 보면 이렇게 큰 나사홀 네 개가 있는데 이게 디자인을 좀 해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가 나름 디자인 쪽에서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해놓은 것 같지만 이걸 좀 고무 패킹 같은 걸로 막을 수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고요. 버튼은 엠브이 세븐에 있던 터치 버튼들이 없고 이렇게 음소거 버튼 하나만 있는데 이 버튼은 처음 봤을 때는 눌러야 될 것처럼 생겨서 눌러봤지만 누르는 방식은 아니고 터치 방식으로 작동하더라고요. 터치 감도는 매우 좋아서 오작동 없이 잘 눌렸고 엘이디를 통해 음소거 상태를 알려주는데 여기서 아쉬운 점이 다이나믹 마이크의 특성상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는 게 아닌 눕혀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눕혔을 때 음소거 버튼의 엘이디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불을 끄고 사용할 때는 엘이디 불빛이 잘 보이지만 밝은 곳에서 보면 잘 보이지 않아서 음소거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또 한 가지 안 보이는 게 있죠. gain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나 버튼이 없어졌는데요. 처음엔 이게 없어서 불편하겠다 생각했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었던 게 이 마이크는 오토 레벨 모드를 지원해서 이렇게 오토 레벨 모드를 켜고 사용하게 되면 음향을 적정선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주는데 제가 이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볼륨을 한 번도 조절하지 않았을 정도로 괜찮았어서 딱히 볼륨 조절 다이얼이 없이도 상관없게 느껴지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기술력을 통해 불필요한 버튼들을 빼도 된다는 점은 좀 좋게 느껴졌고 윈드스크린을 빼게 되면 이렇게 마이크 유닛이 보이고 주변을 연두색 금속으로 감싸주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알루미늄이 충격에서 유닛을 보호해주긴 하지만 먼지나 오염엔 좀 취약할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아마도 이 윈드스크린은 꼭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봤을 때 이 연두색 포인트 들어간 게 심심하지 않고 또 나름 괜찮다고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뭐 마이크는 외관보다는 성능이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성능을 테스트해봤는데요. 먼저 이 마이크는 다이나믹 마이크로 cardioid 픽업 패턴의 마이크인데 수음 테스트를 해보면 마이크 전방을 중심으로 수음이 집중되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마이크 전방 위주로 수음이 되면 좋은 게 게임을 할 때 키보드 소리라든지 주변 소음이 적게 들어간다는 점인데, 키보드 타건을 하면서 말을 해보면 아, 아 지금은 키보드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키보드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키보드 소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키보드를 타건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다이나믹 마이크라고 하더라도 키보드 소리가 안 들리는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어, MOTIV Mix 소프트웨어를 통해 실시간 denoiser 기능을 사용하면 배경이나 실내 소음을 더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방금은 실시간 denoiser라는 기능을 끄고 녹음을 진행한 상태고, 이 기능을 킨 것과 끈 것을 비교해보면 아, 지금은 denoiser를 끈 상태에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denoiser를 끈 상태에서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아, 지금은 denoiser를 킨 상태에서 타건을 하며 녹음 중입니다. 지금 denoiser를 킨 상태에서 타건을 하며 녹음 중입니다. 타건음이 얼마나 들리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건음이 얼마나 들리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건음을 뭐 완벽하게 잡아주는 것까진 아니지만 차이는 꽤 느껴지는 편이었는데요. 근데 이게 또 제가 책상 위에 이렇게 스탠드를 올려두고 녹음을 해서 키보드가 가까워가지고 키보드 소음과 바닥 치는 소리가 그대로 들어간 느낌도 있어서 스탠드와 마이크암에 연결하고 비교를 해봤는데요. 아, 아 지금은 스탠드에 연결하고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스탠드에 연결하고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은 마이크암에 연결하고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마이크암에 연결하고 타건을 하면서 녹음 중입니다. 확실히 소음이 줄어든 게 느껴지시나요? 기본적으로 스탠드에 쇼크 마운트가 없어서 바닥 치는 소음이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은데, 웬만하면 책상 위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마이크암을 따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popper stopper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파열음을 제거해주는 기능이 없는 제품들의 경우에는 팝 필터를 사용하잖아요. 어, 그 기능을 소프트웨어를 통해 지원해주는 건데, 켠 상태와 끈 상태를 비교해보면 파프리카, 파열음, 파뿌리, 스타크래프트, 투스카니. 파프리카, 파열음, 파뿌리, 스타크래프트, 투스카니. 확실히 이 기능을 사용하면 따로 팝 필터를 구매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외에도 톤도 조절 가능한데요. 아, 아 지금은 다크 모드입니다. 어, 톤이 어두워진 게 느껴지시나요? 아, 아 지금은 브라이트 모드입니다. 어, 확실히 밝은 게 느껴지시죠? 어, 확실히 밝은 게 느껴지시죠? 마지막 내추럴 모드입니다. 마지막 내추럴 모드입니다. 이 기능은 본인 목소리 톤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이패스 필터까지 사용 가능한데, 하이패스 필터는 일정 주파수 이하를 차단해주는 기능으로 칠십오 헤르츠와 백오십 헤르츠로 사용이 가능한데, 아, 지금은 칠십오 헤르츠 하이패스 필터를 사용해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칠십오 헤르츠 하이패스 필터를 사용해 녹음 중입니다. 아, 지금은 백오십 헤르츠 하이패스 필터를 사용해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백오십 헤르츠 하이패스 필터를 사용해 녹음 중입니다. 아, 지금은 하이패스 필터를 꺼놓은 상태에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하이패스 필터를 꺼놓은 상태에서 녹음 중입니다. 어, 확실히 하이패스 필터를 키면 저주파의 잡음 제거되지만 저역대를 차단해서 그런지 목소리도 좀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건 취향에 맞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십만 원대 다른 마이크들과 음질을 비교해보면 아, 아 지금 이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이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은 에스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에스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 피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은 피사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은 슈어 엠브이식스로 녹음 중입니다. 아, 아 지금은 슈어 엠브이식스로 녹음 중입니다. 각 마이크의 소리를 들어보시고 차이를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한 슈어 엠브이식스의 가격은 이십이만 구천 원으로 슈어의 다른 제품군들에 비해 저렴한 가격대인데요. 아 물론 타사에 더욱 저렴한 제품들이 있긴 하지만 마이크 음질을 들어보면 그래도 슈어는 슈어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성능 대비 저렴한 편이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마이크를 연결하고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뭐 딱히 건드릴 것도 없다는 점이 매우 좋았는데요. 심지어 볼륨 조절까지도 할 필요가 없어서 편의성 면에서도 정말 최고였고, 본인이 게임을 하면서 마이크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전문적인 장비까진 필요 없지만 그래도 좋은 음질의 마이크에 주변 소음이 잘 들어가지 않는 다이나믹 마이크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 끝!